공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사드릴 때 박수 환호 큰 없이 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자, 안녕하세요. 저희는 퍼포먼스 MAXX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간단 명료하게 한 두 곡에서 세 곡 보여드렸고요. 저희 한 삼십 분가량 공연, 일 차 공연 할 예정이니까 시간 되시면 같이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즐길 준비 혹시 되셨나요? 어, 아까보다 좀 작아졌는데요. 자, 우리 뒤에 분들 즐길 준비 되셨어요? 우리 왼쪽 즐길 준비 되셨나요? 네, 됐겠죠? 네, 알겠습니다. 네, 되셨어요? 우리 앞에 분들만 빼고 양옆에 뒤에 분들 한번 해보고 아, 다시요? 혼자만 하세요. 자, 준비되셨나요? 어, 준비됐냐고 그러는데 아! 이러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요. 네, 네라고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우리 양옆에 뒤에 분들만. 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우리 앞에 분들 질 수 없죠? 아, 별로예요? 아, 진짜 할 수 있어요? 자, 보여주세요. 자, 준비되셨나요?
네!
어, 꼭 저희가 내일 오진 않지만요, 한번 전달할 수 있도록 최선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자,